2024년 우리학교 10주년, 우리학교 힘내라! 응원의 밤 인사드립니다. 이역의 땅 일본, 강제징용으로 끌려간 우리 선조들은 조국으로 돌아올 날만을 꿈꾸며 해방 직후 제일 먼저 국어 강습소를 만들었습니다. 80여 년 가까운 세월 수많은 재일 동포들이 조선학교라는 이름 아래 똘똘 뭉쳐 민족성을 지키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대를 이어 살고 있는 우리 동포들과 아이들이 여전히 일본 땅에서 온갖 차별과 탄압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접하고 뒤늦게나마 무엇인가 해야 함을 느꼈습니다. 이역 땅에서 민족적 자존심과 존엄을 지키며 살고 있는 그들과 함께하기 위해 2014년 6월 13일 우리 학교 아이들 지키는 시민 모임을 만들었습니다. 어제인 듯 싶은 시간이 벌써 10년이나 흘렀습니다. 조선학교 아이들에게도 평등하게 교육받을 권리를 보장하라! 너무나 상식적인 요구를 이렇게 오랫동안 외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2014년 퍼붓는 비를 맞으며 함께한 도쿄 문부과학성 앞 항의행동이 잊혀지지 않습니다. 너무 늦게 와서 미안하다. 분단을 물려준 것도 미안한데 남의 나라, 남의 땅에서 여전히 차별과 탄압을 받고 있는 너희들에게 어른으로서 어떻게 미안함을 전해야 할지 모르겠다. 그러나 이제 더 이상 외로운 싸움이 아니다. 금요일마다 만나 끝까지 함께 싸워 이기자며 한국의 일본 대사관 앞에서 시작한 금요행동이 지난주 금요일까지 472차 햇수로 10년이 되었습니다. 일본 대사관 앞뿐만 아니라 제주의 일본 총영사관 앞 소녀상이 세워진 그 어디에서 논두렁과 밭두렁을 비롯한 생활 현장 그리고 해외 곳곳에서 우리는 금요일마다 만나고 있습니다. 아이들과 한 약속이기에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함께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아이들의 손을 잡고 끝까지 굳세게 잡아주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조선학교 아이들의 문학 작품집 꽃송이가 있습니다. 민족의 화원인 조선학교에서 한 송이 한 송이 곱게 피어나는 꽃들이라는 의미를 담은 꽃송이입니다.
민족교육에 대한 동포들의 자부심이 담긴 꽃송이가 우리 학교 시민 모임과 많은 분들의 노력으로 한국에서 최초로 출판되어 4집까지 2만여 권이 출판되게 되었습니다. 굴함 없이 민족성을 지켜온 아이들의 수많은 이야기는 우리에게도 우리 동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동포들은 기적의 꽃송이가 고향 땅에서 피었다고 눈물을 짓습니다. 꽃송이를 통해 우리 민족은 서로를 느끼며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이 꽃송이가 영화로 제작됩니다. 조선학교와 민족교육을 지키는 투쟁에 함께하는 일본 사람들과 한국, 미국, 유럽에서 함께하는 목소리를 모아 소리여 모여라라는 다큐멘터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국제영화제에 출품해서 시상을 목표로 하는 원대한 꿈도 꾸고 있습니다. 영화를 통해 우리 동포들과 조선학교에 대한 일본 사회의 인식이 획기적으로 전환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남과 북의 상황이 너무나 어렵습니다. 민족의 문제가 참으로 심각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마음을 다잡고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분단을 지속시키는 장애물을 걷어내고 민족의 자주와 통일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분단으로 고통받고 있는 것은 남과 북만이 아닙니다. 분단으로 인해 태어날 때부터 조국이 둘이었던 우리 아이들이 남의 나라, 남의 땅에서 다시는 서러운 차별을 받지 않도록 고향 땅의 우리들이 조금 더 노력합시다. 다시는 아이들이 이역의 거리에 서럽게 서 있지 않게, 우리 동포들이 피눈물을 흘리지 않게 반드시 이기도록 함께 손잡고 끝까지 같이 갑시다. 우리가 함께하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하시니 참 좋습니다. 고맙고 고맙습니다. 2024년 6월 4일 우리 학교 시민모임.
우리 학교 시민모임 고맙습니다.
시민모임 다 함께.
조선학교 아이들이 일본 땅에서 차별받지 않고 살아날 날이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함께 연대하면서 함께 손잡고 그날을 향해서 뚜벅뚜벅 함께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우리 학교 아이들을 지키는 시민모임 10주년을 열렬히 축하드립니다.
우리학교 시민모임 10주년 축하합니다.
우리 학교の子供たちを守る市民の会の皆さん、いつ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私たちは日本の各地で頑張ります。
조선학교의 차별을 반대하고 조선학교와 함께하는 미주 동포들이 모였습니다. 여러분들과 멀리 떨어져 있지만 마음으로 같이하고 교육 활동으로 같이합니다. 조선학교 지켜내자!
우리학교 시민모임 10주년을 축하합니다. 우리학교 시민모임 10년을 축하합니다. 우리학교 시민모임 10주년을 축하합니다.
다시 스쳐 지나간다. 또 스쳐 지나간다. 가방 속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무슨 음악이 그리도 좋은지, 고교 무상화 적용 투쟁을 하고 있는데 내가 안 보이는 것일까? 몇 사람이 스쳐 지나갔을까? 무관심의 덩어리가 걷는다. 귀찮아하는 색안경이 걷는다. 조선 사람이니까, 위험한 나라 인민이니까. 오해가 스치는 속에서 희망이 스쳐 지나간다. 100이 스쳐 지나, 200이 스쳐 지나, 300이 스쳐 지나던 그때 무슨 서명입니까? 나의 외침은 그 사람을 스치지 않았다. 우리가 옳다고, 잘하라고 감격해하는 일본인 여성의 그 말에서 빛을 보았다. 그렇다. 일본 사람들이 스쳐 지나가는 것은 우리가 잘못하였기 때문이 아니다. 일본 당국이 조선 사람을 부정적인 존재로 대해왔기 때문이다. 우리가 내가 단념하고 스쳐 지나가면 영원히 못 얻을 권리인 것이다. 우리가 이 문제를 어찌 스쳐 지나갈 수 있는가? 내가 나 자신을 스쳐 지나가지 않았을까? 투쟁이 소용없는 것이 아닐까 하고, 그만해도 같지 않을까 하고, 일본 당국처럼 자기 자신이 틀렸다고. 내가 스쳐 지나가면 안 된다. 우리가 스쳐 지나가면 절대 안 된다. 어두캄캄한 이 세상 비춰줄 우리의 희망의 외침으로 그 누구도 스쳐 지나가지 못하게 할 것이다.
학교 가는 길에서 윤애인, 도쿄 조선 제3초등학교 5학년. 어깨동무 나란히 학교 가는 길, 방실방실 웃으며 학교 가는 길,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학교 가는 길, 낯익은 그 길을 걸어가면은 할아버지 우리를 기다리시죠. 하나, 둘, 하나, 둘 체조하면서 언제나 우리들을 기다리시죠. 할아버지, 오늘도 안녕하세요. 공손히 머리 숙여 인사를 하면 할아버지 기뻐하며 대답하죠. 벙글벙글 웃으시며 대답하시죠. 인사성이 바른 조선학생들, 참말로 착하다고 칭찬하시며 아침마다 우리를 기다리시죠. 그러던 어느 날 할아버지 모습이 안 보였어요. 다음 날도 다음 날도 안 보였어요. 아침마다 인사하던 그 할아버지, 할아버지 세상을 떠나셨대요. 우리 서로 약속하고 찾아갔어요. 할아버지 영전에 인사하려고 꽃다발을 손에 들고 찾아갔어요. 우리들을 사랑해주신 일본 할아버지, 5년을 날마다 인사한 할아버지께 향불을 피우고 인사드리자 우리의 마음은 그것뿐이었죠. 그랬더니 어느새 신문에 났죠. 기특한 조선 학생 크게 났죠. 할아버지 가족들이 학교를 찾아와 조선 학생 고맙다고 선물도 주었지요. 어깨동무 나란히 학교 가는 길, 동무동무 안녕, 안녕하세요. 다정한 동무들 학교 가는 길. 할아버지 지금은 안 계시지만 접골원 선생님, 교통원 아저씨, 낯익은 얼굴마다 인사드리며 조선학생 자랑을 떨쳐가죠.
할머니 손잡아 송유리 도쿄 조선제일초등학교 중3. 오늘은 즐거운 운동회 너무너무 부러지는 운동장에서 할머니 함께 춤추자요. 할머니 손잡아 춤판에로 경쾌한 생각과 꽹과리 맞추어 어깨춤 좋다 춤추는 할머니. 서투른 어깨춤 좀 부끄럽지만 할머니 얼굴에 가득 찬 행복의 웃음, 우리 얼굴에 넘치는 행복의 웃음, 손에 손을 잡아 함께 그림 본 1세와 3세의 마음 한데 모은 그 원 고생 많으신 할머니 손에는 할머니의 역사, 할아버지와 함께 노동판 걸으시며 이욕의 거리를 헤매던 선, 민족의 교육 시켜야 하겠다고 세 아들 대학까지 보내느라 고생 많으신 선, 통일 못 보고 간다고 원통해 하신 할아버지 시중 두시며 영원한 이별의 슬픔 겪으실 때 흐르는 눈물 닦으신 선, 두 손 거칠어 주름도 많아 잡아보는 내 마음도 서글퍼지지만 그러나 오늘은 함께 손잡아 크고 큰 분 함께 구려갑니다. 얼씨구 좋다 절씨구 좋다 우리 함께 다 손잡아 큰 원 그립니다. 통일을 바라는 우리 일세 할머니들의 마음 하나로 이어진 그 춤판에서 할머니 손잡아 고향에 함께 갈 날 그려봅니다.
주년을 열렬히 열렬히 축하드립니다. 작년 5월부터 시작하여 소리여 모여라는 일본, 한국, 미국, 유럽에서 많은 촬영을 해왔습니다. 그 과정에 저 자신이 몰랐던 이야기들이 많이 촬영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화에는 이제까지 우리 학교 다큐멘터리 속에서는 담지 못했던 그러한 내용들을 많이 담을 수 있는 그러한 영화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조선학교 관련해서는 공영상화 집안에서 배소가 되어서 앞으로 어떻게 투쟁할 것인가 많이 고민이 되는 그런 시점이지만은 이 영화가 새로운 투쟁의 시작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우리 학교 시민모임 10주년 다시 한번 열렬히 열렬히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화 소리여 모여라의 조감독 역할을 맡고 있는 최용철입니다. 최근에 영화 촬영을 위해서 많은 일본 분들을 만나고 이야기를 듣고 있는데요. 이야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조선학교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조선학교를 지키는 일에 조금이나마 힘이 될 수 있도록 저는 영화 소리여 모여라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학교 시민모임 여러분들께서도 계속해서 많이 많이 조선학교를 위하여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며 지금 제작 중인 영화 소리여 모여라의 응원과 많은 협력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학교 시민모임 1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고편 이어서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뭐라고 쓰면 예, 오, 아, 그거 작전이.
네. 자체.
또 하나, 가장 오른쪽은 뭐라고 쓰겠어요?
Consonant.
예, consonant는 육각형이기 때문에 동그라미 이쪽 두 개.
ヘイトスピーチであるとか、その声が大きいものを聞くと、よくわからないけど怖いというような感情にしか例えばならなかったりする。で、そのよくわからないけど怖いというのは、もしかしたらマジョリティが抱いている不特定多数の日本社会が向けている、朝鮮学校に対して向けている目線ともしかしたら同じ構図なのかもしれない。
僕はサッカーが好きで、チョルリマ FC というサッカーチームに通っています。いつかの試合で僕たちのことをミサイルのチームと言っていた大人の人がいたと聞きました。僕たちはサッカーが好きだから一生懸命練習しているだけなのに、どうしてそんなことを言うのかと思い、とても腹が立ち悲しい気持ちになりました。もっと僕たちを知ってから言ってほしいです。
あんたどこの学校行ってんのと聞いたとき、朝鮮学校行ってるということを言えなかったって言ったんです。日本の大人が朝鮮学校をどう見てるかということを彼は思ってるんだなと、その時思いましたね。だから私は日本人として、日本の人の大人として、もうちょっと彼らに責任のある行動をとっていかないといけないなというこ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힘있다.
이거였지.
몇 살입니까?
나는 5살.
5살. 몇 살?
나는 4살.
네, 4살? 3살? 3살. 4살, 4살? 아, 4살. 그러면 물어보자. 이름이 무엇입니까?
김연대입니다. 김연대.
김연대. 김연대
예?
오. 무슨 공부가 좋아합니까?
저거하고 음악. 응.
어째서 그거 싫어요? 왜 싫어요, 그거가?
읽기도 읽기 망하니까.
最高裁はおととい付の決定で上告を退け、学校側の敗訴が確定しました。
司法は救済しないといけない。人権を守るのが司法なので、それをあっさりとですよ、まさにあっさりと。
こういうことがずっと続くと、しても無駄だ、裁判しても無駄だって思うだろうし、これが変わらないことなんだって思わせてしまっちゃったなっていうことが。
知事は今一度ご自身の発言の意味を振り返り、百聞は一見にしかず、一度朝鮮学校を訪問してみてください。私たちは何も恥ずかしいこともなければ隠すこともありません。
朝鮮総連は反社会的団体であるというところをベースにするんです。治安管理的な側面ですね。これを前面に出してる。そういう団体だけじゃなくて、一般の民衆が SNS で、その青年ですよ。ね、それに入り込んで火をつける。音に放火したり、そういう時代状況になってるからこそ、関東大震災100年とは何だったのか、ね、あの時に何が起きたのか。
제일 근본적인 문제는 우리 사회, 일본 사회. 그렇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더 화가 나는 거죠. 일부의 정치인이 나쁘다, 일부의 재판관이 나쁘다, 그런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죠.
日本社会の一番の変わっていない問題の一つは、当事者に延々に説明を求めるという点。当事者であなたが説明をしてくださいという。あなたが説明をした上で、当事者に話をしてもらってくださいという点。
対話行動に参加する女たちの姿を見て分かったことがたくさんあります。私は世相サランです。世相サランだからウリハッキョに通うのは当たり前だと思います。友たちが増えてハッキョが楽しくてたまりません。女たちがウリハッキョを自慢に思っているように、私もウリハッキョが大好きです。だからウリハッキョをいじめないでください。私は女たちをずっと応援します。
우리학교 지키자!
아이 좀.
임진강 맑은 물은 흘러 흘러 내리고 무새들 자유로이 넘나들며 날건만.